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공식 학생 홍보대사 샤인 바이오 시스템 소재학부 한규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중어중문학과 박서연입니다. 네, 규하씨, 오늘 저희 어떤 영상 위해서 이곳에 모여 있나요?
네, 오늘 저희는 학생들과의 소통과 공감을 위하여 학내에 있는 다양한 시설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알아볼 장소는 학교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곳인데요. 바로 교내에 있는 식당입니다. 서울대학교는 학생 식당이 약 24곳 있으며 이 외에도 다양한 외부 업체들이 운영하고 있는 음식점이 있습니다. 학생 식당은 구성원 가격으로 2,500원에서 3,500원, 많게는 4,000원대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많은 식당들이 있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도 학생들이 가장 많이 찾고 접근성이 좋은 식당들을 알아볼게요. 학생회관 식당, 삼식당과 두레미담, 예술계 식당 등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학생회관 식당부터 둘러볼까요?
학생회관 식당에서는 아침, 점심, 저녁 식사를 모두 제공하며 A, B, C 세 코너를 운영하고 있어 다양한 메뉴의 식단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영양소를 골고루 갖춘 1,000원의 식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반찬의 양이 굉장히 푸짐하고 일부 메뉴는 리필 가능하므로 신입생 여러분도 1,000원의 식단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서울대학교 학생식당은 후불 교통카드 기능이 있는 카드로 결제하거나 식권을 구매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학생증이 있으면 할인을 받아 구성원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여기 식권 발매기 옆에 카드 등록기에서 학생증으로 등록하면 배식대 앞에 인식기에 곧바로 할인된 가격으로 카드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
처음 등록하는 시간 1분만 투자하면 끼니마다 식권을 구매하지 않아도 돼 편리함을 누릴 수 있어 많은 학생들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학생회관뿐만 아니라 자연식당, 삼식당 등 학생식당 곳곳에 카드 등록기가 설치되어 있으니 신입생 여러분은 본인이 자주 찾는 건물과 가까운 식당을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둘러볼 곳은 75-1동에 있는 삼식당과 두레미담입니다. 농업생명과학대학 건물 바로 옆쪽에 있습니다. 줄여서 농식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곳에는 한식 뷔페도 마련되어 있어서 학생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식당 중 하나랍니다.
이곳은 학생들 사이에서 맛집으로 유명한 예술계 식당입니다. 예술계 식당은 인문대학에서 음악대학과 미술대학으로 접어드는 길목에 있습니다. 예술계 식당은 매일 한식과 양식 이렇게 두 가지의 메인 메뉴가 나오는 것이 특징입니다. 약 5,000원의 가격에 각각의 메인 메뉴에 걸맞은 대여섯 가지의 사이드 메뉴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 갑이라고 말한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곳은 경영대학과 83동 사이에 있는 이곳 동원관인데요. 동원관 1층에는 서울대학교를 대표하는 카페인 느티나무와 이탈리안 음식점이 있고 2층에는 학생식당이 있습니다. 느티나무는 서울대학교 생활협동조합에서 운영하는 카페입니다. 자하연, 음악대학, 관정도서관 등 서울대학교 곳곳에 느티나무가 있으니 대면 강의가 시작되고 학교를 걸어다니다 주변에 느티나무가 있으면 한 번씩 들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처럼 서울대학교에는 비교적 저렴한 1,000원의 식단부터 이탈리안 음식점까지 정말 다양한 음식점이 있는데요. 이 외에도 일식집, 한식당, 패스트푸드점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늘 든든히 먹고 학업에 열중할 수 있도록 서울대학교에서 노력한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대면 강의가 시작되면 서울대학교 곳곳의 학생 식당들을 둘러보고 모든 메뉴를 먹어보는 것을 목표로 삼는 것은 어떨까요?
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서울대학교에 있는 식당을 둘러본 서울대학교 공식 학생 홍보대사 샤인 한규와
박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